짧게나마 좀 좋은 추억이나 <laughs> 됐으면 좀 좋겠다는 생각에 열심히 했는데, 아무튼 제가 오늘 한 분 한 분 해가지고 오늘 한 50분 정도 했어요. 200명부터 시작했거든요. 그래서 한 분 한 분 저한테 다 힘 실어주는 거라고 제가 명심하고 그 힘 다 제 팔 속에 기억해놨다가 제가 세계대회에 나가가지고 여러 다른 선수들과 경기할 때 열심히 여러분들의 힘을 받아서 열심히 해서 꼭 이기겠습니다. 그래서 대한민국 강한 남자 그리고 강한 대한민국의 힘을 많이 전 세계에 많이 이렇게 퍼뜨릴 수 있도록 노력 많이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이것으로 오늘 신분당선과 함께하는 하지용을 이겨라 행사 마치고요. 저희가 매주 토요일마다 5시에 여기서 하고요. 저희가 2주에 한 번씩 할 수도 있고 9월은 자세히 모르겠는데 어쨌든 토요일 5시에서 7시 사이에 항상 이 장소에서 저희가 팔씨름 이 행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 자, 오늘은 이걸로 하지용 이겨라 행사 마치겠고요. 그 유튜브나 페이스북에 가시면 오늘 행사했던 게 다 촬영된 게 다 올라갑니다. 여러분 그 좋아요 꼭 좀 많이 눌러주시고요. 구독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이걸로 행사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